안녕하세요. 전 건강진 뜰뜰이 정 군수. 이번에는 이어서 찍을 건데 두 번째 아까 찍었어요. 이번에는 이거 제일 어려운 거 이거 건수 할 수 있는지 시험해 보려고요. 네, 바로 할게요. 야, 너 할 수 있냐? 건수. 그때 먹방할 때 못 올렸어요. 못 올렸어요. 야, 건수 너 할 수 있냐? 야, 내가 보이지? 건수? 좀 못하겠지. 야, 너 처음 왔는데 바로 하면 죽은다, 바로 이거. 그때 들었나요? 이거 첫 번째 거에서 뭐 스킨 얻을 수 있다고 했죠, 이 스킨? 전 벌써 이 스킨 얻었는데 이 스킨은 못 얻었어요. 아, 못 눌렀다. 그 다음에 다음 거는 뭐야? 달토끼 키우기. 아까 나왔던 광고네. 뭐야? 이 다음에 이거 요거. 조금 어려워요. 삐뽀비 뭐야? 아니, 뭐였지? 돼지정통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삐뽀비를.
보프지, 보프. 이 캐릭터 뭐예요?
보프, 보프 아니잖아.
보프인데?
보프는 아까 처음에 했을 때 나온 거 아니야? impostor랑 싸운 애가 보프잖아.
맞아. 걔가 보프지. 아니, 저기 조금 보프가 보여가지고.
아, 뒤에 있어?
응. 아, 얘 뭐였지? 로봇 하면서 걔.
밥?
아니, 밥은 저기에 있지. 여기 밥 보일 때네. 캐롤 머리 때문에 잘 안 보인다.
누구?
밥.
누구?
아니? 얘 파란색은 아는데 제 하얀색은 몰라요. 셀레버. 어, impostor 뭐야? 갑자기 얘가 나왔어. 아, 내가 잘못 들었나? 봤어요? 갑자기 impostor였다가 바로 바뀌었어요. 분장한 거야? 뭐, 캐피, 뭐, 캐피가 그냥 빨개 벗어가지고 누가 뭐, 그냥 잡아가지고 뭐, 그냥 목까지 잡아가지고 뭐 했는데?
누가 impostor였다는 거야?
아닌가? 잘못 본 건가?
뒤에, 아, 봤어, impostor.
아, 이쪽이 이제 끝난다. 이건 틀려도 아무 이상한 표정 안 하더라요. 나 눈 살짝만 감고.
죽어, 눈 감으면.
그러니까 저 잘하죠. 눈 살짝 눈 감았어요. 이렇게. 근데 저 잘하죠. 아, 왜 자꾸 자꾸 달토끼 끼우기가 나와. 캐롤 너 어려워. 저 완전 느리면서 많이 나온 거는 잘 못해요. 조금 빠른 거를 잘해요. 뭐 이거 스카이 먼저 할까?
스카이는 쉽던데?
스카이 먼저 할게요. 악마 스카이. 어, 나 이건 할 수 있지. 이거 impostor급인데. 야!
저 초등학생 되면 컴퓨터로 할 거예요. 엄마가 그때 컴퓨터 사준대요. 이거 뭐야? 뭐라고 써져 있는 거야? 이거 뭐라고 써져 있는 거예요? 뭐, 삭제 뭐 그런 거 써져 있는데? 이거 어디에서 만든지 여러분들 모르죠? 이거 미국인가 외국에서 하는 거예요. 아, 외국에서 만든 거예요. 피. 걸프 악마라 가지고 이렇게 좋아하는 거예요. 입 좀 보세요. 아, 이거 완전 위티급인데? 근데 이거 너무 쉬워. 야, 너 왜 이렇게 많이 하냐? 야, 이거. 쪽이 쉽네. 이쪽이 더 쉽네. 예! 아닌가? 깼다. 다고 이제 마지막! 사르벤테, 아니 사루부, 사루개, 루브랑 개 만나봤다. 루브랑 개. 이거 다음에 다른 게임 켜가지고 이거 할 거예요. 이거 루브. 저 이거 할 수 있거든요. 뺄 수 있어요. 먼저 이거 할게요. 걸프 안 무서워해요, 이거는. 악마라서 안 무서운 건가? 몰라요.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이거 너무 쉽잖아. 잠깐만, 잘못됐어. 이거 렉 조금 심해요, 이 게임. 제가 자꾸 이거 하다가 렉이 걸려요. 그래가지고 저 못 누르는 렉 걸려가지고 계속 요랑 요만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사기, 이거 이게 뭐야? 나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됐어요. 뭐야 이거? 그냥 이렇게 하면 되네. 이거 뭐야? 아, 이거 소리를 안 했나 보다. <laughs> 이거 그냥 죽을 때 바로 이렇게. 뭐야? 뭐야 이거?
그거는 그냥 옮길 수 있는 거야.
뭐야 이거 너무 쉬운데? 옮길 수 있으면 이거 바로 깨는 건데?
아니야, 근데 그거 옮길 수 있고, 그 막대기 빨간색, 초록색은 안 바뀌잖아. 그러니까 그거 옮기는 거랑 이기는 거랑 상관이 없는 거야. 막대기가 중요한 거야. 빨간색, 초록색. 오,
옮길 수 있는데 이거?
와우.
<laughs> 갑자기 깜짝 놀랐고요. 그 다음 게임은
아니, 네 개 됐잖아요.
5개, 5개. 하나만 더 찍을 거예요. 요거. 마지막. 저 유튜브에밖에 안 나올 거예요. 왜냐고요? 저 마음이에요.
입으로 게임하는지.
이게 재밌게.
잘 눌렀네, 그래도?
이런 재미가 있다는 이 바보 멍청이야. 이 바보 멍청이야, 왜 이렇게 노래를 못해? 너보다 내가 더 잘해, 이 바보야. 야, 너 왜 이렇게 쉽게 하냐? 야, 임포스터가 더 어렵다. 임포스터가 더 어렵네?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